예인아! 아, 하지마, 하나. 예인아! 여기는 강강술래 어, 키즈룸이에요.
추웁니다. 추워요.
키즈룸인데요.
추워.
어, 서비스를 수박 화채를 먹고 나서 수박 빙수를 먹고 나서 이렇게 게임도 있고요. 어, 저 친구 지금 뭐 하고 있죠? 어, 뭐, 어, 이런 것도 있어요.
브이열이라는 거예요. 아, 추워.
강강술래 역시 멋집니다. <laughs> 음식도 맛있고 친절하고 한국맛 그대로. 네, 강강술래 클락에 오신다면 꼭 한번 오셔서 맛있는 점심 또는 저녁을 한번 드셔보도록 하세요. 네, 번창하십시오 사장님. 그리고 잘생긴 매니저님. 어, 매니저님 이름이 뭐였더라? 잠깐만요. 자, 강강술래 오면 꼭 김우민 매니, 매니저님을 찾아주세요. 그러면 맛있는 음식과 함께 많은 서비스를 제공해 주실 거예요. 잘 먹고 갑니다.